문형배한테 하나 묻겠습니다. 윤 대통령 탄핵해서 대한민국에 이득이 된 게 뭐가 있냐? 하나만 대봐, 하나만. 본인이 지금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아주 지멋대로 지금 짓거리면서 다니던데 문형배도 대한민국에 뭐가 이득이 됐다고 한마디도 못하고 있어요. 그리고 오늘의 주제는 뭡니까? 이재명에 대한 재판. 이 재판이 중단된 이유가 뭐예요, 여러분? 헌법의 해석이라고 그러고 근본적인 그 헌법 해석 자체도 어차피 대통령이 됐으니까 나라를 한번 잘 운영해봐라. 이 국정의 안정적인 운영을 해서 나라를 잘 이끌어 보라는 취지로 중단한 거 아닙니까, 여러분? 근데 나라를 잘 운영해요? 안 하죠? 그러면 헌법의 취지,